세상을 바꿔다오, 웹쓰리 다오, 밍글민트, 예, 빅스터의 이현종 대표입니다. 저희가 최근에 밍글민트라고 하는 원화결제 NFT 거래소를 오픈했습니다. 사용자와 그리고 여러 가지 창작물, 작품, 거래량들이 늘고 있죠. 아, 지금은 이제는 시장을 더 키워야겠구나. 많은 어, 경쟁자들과 예, 맞서 싸워야겠구나. 어, 그런 생각 속에서 투자 유치를 받아야겠다는 생각을 어, 했습니다. 새로 저희가 제안할 사업 모델에 대해서 시스템을 더 구축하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어, 사람을 채용하며 마케팅 운영 비용을 위해서 자금 조달을 하려 합니다. 그래서 시리즈 프리A 라운드에 지금 현재 돌입해서 지금 현재 그 방송을 찍고 있는 거고요. 기존에 연결되어 있는 네트워크뿐만 아니라 보다 더 많은 투자자분들께 어, 연결을 짓고 그리고 기회를 드릴 수 있을까 싶어서 어, 이렇게 무대에 섰습니다. 어, 저희 그 빅스터는 그동안 빅데이터하고 인공지능 영역에서 오랫동안 좀 사업을 해왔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어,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해서 NFT 가상자산 거래소 비즈니스를 어, 오픈을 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어, 대학에서 법학을 전공을 했고요. 이십 년 동안 데이터 architect로 생활을 해오면서 최근에는 핀테크 분야의 비즈니스까지 어, 해오고 있습니다. 아시겠지만은 지금 새로운 가상세계에서는요, 어, 암호화폐를 위시로 한 경제 시스템과 그리고 엔에프티를 위시로 한 법률 시스템, 이 둘이 같이 공존되고 그 다음에 설계되고 구축되고 구현되면서 시장을 바꾸고 있는 어, 상황입니다. 최근에 에버랜드라든지 기아자동차, 그리고 삼성전자, 에스케이텔레콤 같은 많은 대기업에서 엔에프티를 발행하면서 브이브이아이피 고객들을 어, 찾아 나서는 차별화된 브랜드 마케팅을 하려고 하는 노력들이 어, 많이 있죠. 여러분들도 아실 겁니다. 어, 다만 어, 이런 다양한 프로모션의 혜택을 제공한다든지 어, 그리고 소비자 모임의 어떤 주체적인 그 기업 경제 활동을 그 참여하고 독려한다든지 그리고 직접적으로 고객과 소통하려고 하는 노력들이지만 불행하게도 통합화된 온라인 시스템, 그러니까 엔에프티하고 연결된 시스템들이 준비가 안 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어, 그런 상황 속에서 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은 많이 아시겠지만요. 암호화폐는 결제 수단으로서 경제 시스템을 축을 어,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엔에프티는 어, 가상세계에서 디지털 개인, 피에프피 NFT, 그리고 다양한 권리 설정을 하게 되는 어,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이 둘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경제 시스템과 법률 시스템을 만들게 되는 것이고, 이러한 가상자산이 준비되고 활성화가 된다고 한다면 이들을 소비하고 또 때로는 생산을 해내는 경제 주체가 있어야 됩니다. 이들이 바로 디지털 조직, 어, 일종의 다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오는 아시겠지만 Decentralized Autonomous Organization, 탈중앙화된 자율 조직이라고 불리고요. 저희가 바라보는 관점에서는 이들은 디지털 세계에서의 어, 생산 및 소비 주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이들이 많이 생겨나고 또 초연결된 상태에서 다양한 메타버스에서 활동하는 것, 이것들이 어떻게 보면 우리는 디지털 society라고 명명 지을 수가 있겠습니다. 저희는 이런 디지털 society에서 금융 및 마케팅 서비스를 하고자 기존의 그 밍글민트를 기반으로 해서 DAO 통합 플랫폼을 개발 구축하고 이를 서비스하고자 합니다. 저희 밍글민트는 굉장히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국내 유일하게 엔에프티를 무료로 등록하고 그리고 원화 결제를 통해서 판매, 재판매, 그리고 경매까지 가능한 유일한 서비스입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최근에 트래블룰 같은 여러 가지 암호화폐 규제 문제 때문에요, 많이 이탈하고 있거든요. 사용자들이 가장 대중적인 서비스, 플랫폼, 그리고 기업과 일반 예, 고객들, 그리고 다양한 커뮤니티를 품을 수 있는 어, 가장 넓은 그릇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저희 밍글민트에서는 현재 다양한 디지털 아트의 판매뿐만 아니라 피에프피, 엔에프티 프로젝트도 진행되고 있고요. 조만간에는 DAO 플랫폼을 통해서 다양한 온라인 조직, 그러니까 다오가 활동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될 것입니다. 이들을 대상으로 targeting된 마케팅, 그리고 개별적인 DeFi 금융 서비스들을 진행을 해서 예, 큰 어떤 비즈니스를 만들어갈 수 있을 것이라고 예, 장담을 합니다. 디지털 society, 그곳에서의 새로운 금융과 마케팅, 저희 밍글민트가 예, 만들어 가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그리고 어, 재무적인 투자, 예, 이를 바탕으로 가능하겠고요. 어, 보시면은 전화번호와 이메일이 있습니다. 어, 여기를 통해서 연락을 주시면은 여러분들에게 역으로 연락을 드리고 찾아뵙도록 어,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